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게 버섯이 뭔 버섯입니까? 이게 벚나무 상황버섯 같은데요. 제가 산에 왔는데 이 버섯을 봤어요. 이 진흙버섯이래. 진흙버섯인데 이게 항암 효과에 그리 좋답니다. 항암에 좋고 위암에 좋고 아주 좋답니다. 이게 이 진흙버섯인데 정말로 이쁘네요. 예, 아주 이게 뭔 나무에 났냐면은 이게 벚나무 있잖아요. 벚나무가 이렇게 태풍에 쓰러져 있는데 저쪽에도 있고, 근데 이쪽 위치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이게 벚나무 진흙버섯이래요, 이게. 근데 이게 위암에 좋고 면역력, 항암 효과에 그리 좋답니다. 당뇨에도 좋고 고혈압, 아주 만병통치약이랍니다. 이게. 예, 이게 진흙버섯인데 벚나무 진흙버섯. 이게 쉽게 말하면 상황버섯이나 똑같은 그 성분을 가지고 있대요. 예, 진흙버섯이 진흙버섯. 아주 색깔이 이쁘죠? 이게 암에 좋대. 암, 위암, 면역력, 특히 면역력을 높여줘 가지고요. 당뇨에도 좋고 고혈압에도 좋고 아주 정말 좋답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촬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게 벚나무가 태풍에 쓰러져 가지고 이게 지금 이게 나 있네요. 그래서 제가 잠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혹시 겨우살이가 있나 올라와 봤는데 지난번에 겨우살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 겨우살이는 안 보이고 이게 벚나무 진흙버섯이 있네요. 이게 정말로 좋은 버섯인데 저한테 오늘 발견됐습니다. 예, 벚나무에서 나는 쉽게 말하면 벚나무 상황버섯이라고 그러네. 벚나무 상황버섯, 진흙버섯. 이게 노란 이쁘죠?
벚나무 상황버섯, 벚나무 진흙버섯 항암 효과에 엄청 좋답니다. 면역력을 높여주고 특히 위암, 당뇨, 고혈압 이런데 아주 좋답니다. 면역력을 최고로 높여준답니다. 이게 진흙버섯이, 벚나무 진흙버섯. 여기는 오래돼 가지고 말라버렸네요. 이쪽에 치는. 예. 여기는 지금 이제 나오고 있나 봐요. 이거 채취해 가지고 가서 물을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물 끓여 먹으면 그렇게 좋대요. 예. 오늘 제가 잠시 여기가 참나무가 많이 있고, 예, 벚나무도 많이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벚나무 진흙버섯 항암 효과에 정말 좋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잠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저기 화살나무도 있네요. 화살나무. 화살나무도 저쪽에 보면은 지금 화살나무도 보여줄게요. 화살나무도 면역력을 엄청 높여주는 건데, 아이고, 여기 약초가 많네요. 이게 화살나무 여러분들. 예. 예. 화살처럼 옆에가 붙었잖아요. 이게 화살나무. 예. 예. 여기도 있네. 이게 화살나무. 약초가 많네요. 예, 화살나무. 예. 화살처럼 생겼다 해서 화살나무. 이게 화살나무도 면역력에 엄청 좋은 거예요. 항암 효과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화살나무도 효능이 저기도 있고 화살나무 저기도 있네요. 여기도 있고 화살나무가 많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잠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벚나무도 쓰러져 있는데 태풍에, 저기도 진흙버섯이 조금 보이네요. 저것도 가서 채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눈이 와가지고 미끄러워요. 눈이 왔어요. 가지고 여기가 한번 제가 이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것만 따가겠습니다. 얼었네, 얼어. 날이 추워가지고 이거를 낫으로 따야 될 것 같아요. 낫으로 따야 될 것 같아요.
얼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속이 빨갛네요. 겉은 이쪽에는 황색이고 이쪽에는 빨갛고. 아, 향은 좋네요. 아하, 아, 향은 되게 좋아요. 버섯을 제가 채취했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가서 물을 끓여 먹고 하면 항암 효과에 좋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위에도 좋고 위궤양에도 좋고, 아, 다 좋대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만 따가지고 내려가서 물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붉은색이 나요. 앞에는 이렇게 황색이 나고 뒤에는 붉은색이 나고. 벚나무에 났어요. 벚나무. 벚나무 진흙버섯이래요. 네.